가 운영하는 킹부동산 신축합합 매매 전세월세까지 맞춤 콘서트 여기서 다 해결해 신축의 향기 맡으며 떨어봐 단지내 최고의 공인중개사 좀과 맞춤형으로 다 해결 누구보다 빠르게 킹부동산을 맡겨봐 인생이 달라져 킹부동산 날아오르네 신축합합해 꿈을 현실로 만들어 매매 전세월세 뭐든지 자매의 손길로 너의 집이 정해져 긴 부동산 날아오르네 신축 아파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매매 전세 월세 뭐든지 다 오케이 자매의 손길로 너의 집이 정해져 시장이 움직일 때 우리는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다루는 내 인생의 집 너의 필요에 맞춰 찾아줄게 이것에손이 네 미래가 빛나고 있어 열심히 뛰는 두 자매의 땀